오늘 소개할 이야기는 2021년 8월 13일 미국 워싱턴주에서 실제로 있었던 일입니다. 이 이야기는 화려하지 않지만 누구나 언젠가 마주하게 되는 질문을 정면으로 바라보게 합니다. 삶을 어떻게 마무리할 것인가, 그리고 사랑하는 사람과 마지막 순간을 어떻게 함께할 것인가에 대한 이야기입니다. 이 사건의 주인공은 에바 뉴먼과 드루스 뉴먼, 90대 노부부였습니다. 두 사람은 70년 가까운 세월을 함께 살아온 부부였고 서로가 서로의 삶이자 세계였습니다. 에바는 2018년 대동맥 판막 협착증 진단을 받았습니다. 의료진은 생존 가능성을 높이기 위해 수술을 권했지만 에바는 스스로 결정했습니다. 마지막은 자연스럽게 맞이하고 싶다. 그녀에게 삶은 끝을 향해 가는 과정도 존엄해야 했습니다. 하지만 시간이 흘러 그녀는 또한 낙상사고를 겪었습니다. 그 이후 건강은 빠르게 무너졌고 통증과 불편은 일상의 그림자처럼 따라붙었습니다. 그리고 에바는 조용히 결심했습니다. 의료적 존엄사, 즉 자신의 마지막을 스스로 선택한다는 결정을 내린 것입니다. 이 소식을 들은 사람은 모두 충격을 받았습니다. 특히 남편 드루스는 더욱 깊게 흔들렸습니다. 그는 이미 뇌졸중 후유증으로 몸 상태가 좋지 않았습니다. 하지만 무엇보다 그에게 고통스러운 건 병이 아니라 아내 없는 삶 그 자체였습니다. 드루스는 이렇게 말했습니다. 아내가 없는 세상을 나는 살아갈 수 없다. 그 결정에는 슬픔이 아니라 평생을 함께한 사람을 향한 깊은 이해가 담겨 있었습니다. 그리고 드루스는 결심합니다. 아내와 같은 날, 같은 순간, 같은 방식으로 떠나겠다고. 두 사람은 남은 가족이 상처받지 않도록 생일이나 기념일 같은 특별한 날짜를 피했습니다. 그래서 선택된 날은 아무 의미도 없는 평범한 날, 2021년 8월 13일이었습니다. 떠나기 전 일주일 동안 부부는 딸 코린과 함께 시간을 보냈습니다. 좋아하던 음식을 만들었고 함께 앨범을 넘기며 지난 세월을 이야기했고 웃기도 하고 울기도 했습니다. 그 하루하루는 이별이 아니라 완성을 향해 가는 시간처럼 보였습니다. 딸 코린은 이렇게 회상했습니다. 부모님은 마지막 주를 정말 평온하게 보내셨다. 전날은 마지막 식사가 아니라 마지막 행복한 시간이었을 뿐이었다. 그리고 맞이한 그날, 전문 의료 상담팀이 옆에서 지켜보는 가운데 부부는 약물을 복용했습니다. 그리고 서로를 바라보며 미소를 지었습니다. 그리고 마지막으로 작은 와인 한 잔으로 건배를 했습니다. 잘 살아줘서 고마워. 내 삶의 이유여서 고마워. 두 사람은 손을 맞잡은 채 조용히 눈을 감았습니다. 그리고 한 시간이 지나지 않아 부부는 같은 시간에 같은 곳에서 서로의 곁에서 마지막 숨을 내쉬었습니다. 남겨진 사람들은 슬픔 속에서도 한 가지를 느꼈습니다. 이 이별은 도망이 아니라 완성이라는 것. 딸 코리는 말했습니다. 엄마는 죽음을 두려워하지 않았고 아빠는 엄마 없는 삶을 두려워했다. 그 두려움을 넘어선 건 사랑이었다. 그리고 코리는 왜 이 이야기를 세상에 공개했는지 설명했습니다.
우리는 죽음을 이야기해야 한다. 가장 사랑하는 사람의 고통을 끝내줄 수 없다면 그게 오히려 모순 아닌가? 떠날 시간이 왔을 때 선택할 수 있어야 한다고 믿는다. 현재 미국에서는 워싱턴주를 포함해 일부 지역에서 의료적 존엄사가 합법입니다. 그러나 엄격한 의사 확인 절차와 의학적 판단이 필요합니다. 한편 한국에서는 의료적 연명치료 중단은 가능하지만 조력 존엄사는 금지되어 있습니다. 이 이야기는 정답을 요구하지 않습니다. 단지 우리에게 조용히 질문합니다. 사랑은 마지막에 어떤 형태가 되는가? 어쩌면 사랑의 완성은 붙드는 것이 아니라 함께 놓아주는 것일지도 모릅니다.